오늘은 어, 아는 동생과 함께 어, 카공을 할 겁니다. 방금 학교 끝나고 왔고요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음. 바로 가보자고.
너무 거지잖아. 너무 거지잖아, 나 지금. <laughs>
귀여운데? 진짜. 안 가고 싶어. 자, 홍문당 서점에 가려면요, 일단 롯데리아에 들어갑니다. <laughs> 롯데, 롯데, 롯데리아에 들어와서 이렇게 <laughs> 서점에 가려면 롯데리아에 가야 된답니다. 진짜 웃기지 않아?
어. 나 올 때마다 롯데리아 직원분 눈치 봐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뿅.
바로 앞에 있었는데.
홍차도 여기 있네.
예, 서명 한 번만 해주시고.
네.
<laughs> 진짜 웃겨. 가자고. 맨날 이디야 오거든요.
응?
뭐야?
응?
뭐야?
응?
응? 귀, 귀엽다.
완전 고딩스럽죠?
잼민이 같긴 한데 묻어있냐?
엥? 이게 어떻게 중딩이야?
아플이. 아.
풀하이는 좀 주세요.
그러네. 쟁반에 들고 와야 되는구나.
네.
음, 맛있겠다. 망고, 망고 플래치노. 예. 트름한 줄 알았어. 트름한 줄 알았어.
에이에스엠알.
심했어. 이거 틀리기 쉬운 거.
음. 오. 맞지? 이 뒷머리랑 연결해야지.
아니야.
이렇게, 이렇게.
아! 해볼게. 이렇게 하고.
아닌데?
이거 아니야?
<laughs> 자꾸 내려오잖아.
응. 잘가. 얼른 쳐, 얼른 쳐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갈 겁니다. 가서 과외를 바로바로 할 거고요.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고마워요.